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서 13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부터 13절 말씀, 신약성경 367쪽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있도다. 들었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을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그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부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젖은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인생은 정말 고통의 문제가 계속됩니다. 태어날 때는 뭐 기억도 안 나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태어나고 나면 이제 울기부터 시작하는 거 보니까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뭐 질병도 있고 사고도 있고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루지 못해서 실패한 경우에도 우리는 고통을 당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것들, 우리 자녀들 학업 고통스럽죠? 고통스러울 만큼 하지 않는 사람도 있겠지만 싫습니다. 학업도 싫고 우리가 고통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어렵다, 힘들다, 죽겠다, 뭐 못하겠네, 못해먹겠네 이런 말들은 다 고통이라는 범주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일할 때도 또 사람 관계도 때로는 나에게 아무 짓도 하지 않고 나도 아무 짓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고통을 당하는 그런 관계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인생은요, 꼭 그렇지 않을 때도 가끔씩은 있지만 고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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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선택을 합니까? 예, 고통과 고통을 비교해서 덜 고통스러운 것을 선택하고 싶은 거죠. 똑같은 돈을 벌면 덜 힘든 거, 그렇죠? 똑같은 걸 뭔가 해야 된다면 덜 힘든 것. 이렇게 고통과 고통을 비교해서 우리는 뭔가를 이루려고 하고 찾을 때도 많습니다. 이 고통이 우리 인생에 뭔가 결정권이 있는 것처럼 우리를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지금 여기에 있는 우리의 모습은 영광을 위한 선택이었는가? 아니면 고통을 피하기 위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가? 생각해 본다면 아마 고통과 고통을 비교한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통을 피하기 위해 사람들은 종교라는 것을 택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수님을 택했죠. 예수님이 출발점이 되어서 도착점 천국까지 이렇게 가야 하는 이런 믿음의 경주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랬더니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예, 전혀 그렇지 않죠. 오히려 기존에 있던 것 그대로의 플러스 알파가 하나 됩니다. 고통 당했던 것도 그대로이고 더군다나 이제 예수님 때문에 또 다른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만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우리 예담이 지금, 예담이가 지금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예, 고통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실망과 여러 가지 아픔으로 아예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는 다른 길을 택하게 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어도 똑같더라. 달라지는 것 하나 없더라. 오히려 더 힘들더라 해서 다른 길을 통해서 혹시 천국 갈까, 복을 누릴까 봐 해도 여러분 형통해집니까? 예, 그렇죠. 교회 떠나서 형통한 사람 못 봤습니다. 물질적으로 잘 살 수는 있을지 몰라도 결국 괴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해결되지 않는다. 한 번 맛보고 다른 길을 택한 자는 돌이킬 수 없다. 심판으로 가는 길이다. 그리고 영원히 고통의 문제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다른 걸로 표현한다면 다른 길로 가지 말아라. 어차피 고통은 계속되고 더군다나 더 큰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안식이고 하나님의 승리가 되기 때문에 참고 인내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까지 가면 우리는 고통의 문제가 비록 해결되지 않아도 이 땅에서는 결국에는 복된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제 궁금한 게 이것입니다. 아, 신앙생활은 출발점이 예수님이고 과정도 예수님이고 결론도 예수님인데 저 고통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저것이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하나님은 저걸 해결해 주지 않는 것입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우리 열심히 살아갑니다. 예. 열심히 살아가고 또 우리 금요일날 우리 김지영 집사님한테 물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는 문제는 일단 뒤로 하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살고 싶죠. 다 마음은 그런 것 아닙니까? 열심히 주의 자녀로 주의 제자로 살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싸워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죄와 싸우고 있습니다. 비록 질 때도 많이 있지만 어쨌든 죄와 전쟁 중입니다. 믿음의 경주는 죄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 싸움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고통스럽습니다. 예수 믿으면 고통이 해결되는 게 아니라 죄와 싸워야 되는 또 다른 고통이 시작되기 때문에 고통의 문제는 계속 되는 것이죠. 이것은 좋게 얘기하면 아, 내가 믿고 있구나 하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죄와 싸우는 고통의 문제, 우리가 반드시 믿는 자라면 경험해야 될 문제입니다. 예수님 믿으면 내 안에 있는 정욕, 주변의 여러 가지 시험, 핍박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자, 죄와의 싸움을 어떻게 이깁니까? 어린 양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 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말씀으로 결국 어떻게 한다고요? 이긴다는 것입니다. 이긴다는 것입니다. 죄와 싸움의 승리는 예수께 있는 것이지요. 살아남아야 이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이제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의 죄와 싸우지만 끝까지 어떻게 한다고요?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싸우면 가령 12라운드 경기라고 하면 한 7, 8라운드까지는 어떻게 견디겠는데 마지막엔 야, 이거 진짜 못해 먹겠는데 하면서 끝까지 대항하지 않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잘 견디다가도 죄 앞에 무릎 꿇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긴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
왜냐하면 승리는 내 육신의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기 때문에 그들은 죽기까지 죽음을 당하면서도 뭐였다고요? 싸웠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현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싸우지만 우리는 아직 멀었다. 끝까지 견뎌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고통의 문제는 죄와의 싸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당해도 뒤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지면 안 되는 싸움인 것이죠. 무조건 이겨야 하는. 왜냐하면 죄에 지면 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죽기까지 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사람들한테 조금 핍박받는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란 의미입니다. 우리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이르사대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아멘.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설교 제목. 경주. 예. 그럼 잊어버려야 되는데 잊었도다가 안 되는데요. 예. 우리는 딱 예배 끝나고 나가서 오늘 설교 뭐였지? 잘 잊어먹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그냥 그럴 수 있어요. 살아가면서 열심히 살다 보면 다른 것들을 바라보면 뭘 까먹습니까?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지워질 때가 있습니다. 잊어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왜 고통을 당하는가, 왜 어려움을 당하는가의 그 시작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권면하신 말씀을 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있어야 승리하는데, 이길 수 있는데, 죄를 이기는데 말씀을 잊어버리니까 어려운 상황에서, 아주 급박한 상황에서 우리는 다른 것을 택하게 된다는 것이죠. 원래 기억 안 나면은 머릿속에 하얘지면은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실수하는 거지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을 잊는 순간 이 죄 앞에서 무력해지는데 문제는 잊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잊었도다 잊었으니까 뭘 합니까? 징계하시는 거예요. 징계. 꾸지람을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이지요. 우리 자녀에게 말합니다. 방 치워. 그 자녀가 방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냥 나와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또 방 안 치워? 아, 맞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꾸지람을 하는 거죠. 징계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주 잊어요. 그러니까 징계하시고 꾸지람을 하십니다. 잊지 말라고.
이것이 너희가 붙들어야 할 것, 이대로 해야 된다고 잊지 말라고 징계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또 고통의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죄와 싸우는 고통의 문제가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잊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잔소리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 꾸지람을 통해서 또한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에 또 우리는 또 다른 고통의 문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도 고통스럽지만 주님 믿는 것도 사실상 쉽지 않은 것이지요. 왜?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때의 징계와 꾸지람이면 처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마치 구약의 우상을 숭배한 이스라엘을 향해 진노하셔서 나라를 그냥 확 멸망시킨 것처럼 하는 그러한 진노가 아니라, 그렇죠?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대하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자 징계와 꾸지람을 행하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죄의 추악함을 알도록 보게 하시는 것이죠. 죄를 지으면 더 심한 걸 당하게 된다. 죄가 이렇게 추악한 거다. 죄를 멀리해라. 그래서 죄에서 떠나라. 그리고 죄를 이겨라. 이렇게 가르쳐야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과 사람과 말씀을 통해서 징계하시고 꾸지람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분 나쁘십니까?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합니까? <laughs> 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 말씀 시작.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스올은 지옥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 우리의 어리석음, 죄 앞에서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우리를 지혜롭게 하기 위해, 죄를 통해서 지옥으로 가고 있는 우리의 발걸음을 돌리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고 꾸짖고 계신다입니다. 우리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아멘. 우리가 징계를 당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고통을 당할 때, 이것이 나 죄 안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다른 이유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때 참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양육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가 저도 어릴 때가 있었지만 부모님에게 혼날 때 집 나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집 나가는 순간 더 큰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죠. 한 대 맞고 끝날 거 집 나가는 순간 10대 맞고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예. 예. 교육일 때가 있고 처벌일 때가 있는데 교육인 걸 알았다면 너희는 참아야 된다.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주님께 꼭 붙어 있어라. 떠나지 말아라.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인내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사실 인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죄와 싸울 때도 필요한 것이 인내이고 하나님의 교육을 받을 때도 필요한 것이 인내입니다. 그러니 이 인내를 달라고 우리는 계속 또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인내해야 되는 이유, 처벌이 아니라 교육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녀이거든요. 자녀이거든요. 내 자녀니까 가르칩니다. 내 자녀니까 때려서라도 고쳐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려움 당하지 않을 겁니다. 그냥 놔도 네 마음대로 해. 너는 나랑 상관없어 라고 할 텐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녀된 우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섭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교육이 없으면 뭐다? 사생자다. 친아들이 아니다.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을 우리 뭐라고 부릅니까 보통? 그들을 폄하해서가 아니라 옛날엔 그렇게 그랬잖아요. 너는 애비 애미도 없냐? 그렇죠? 교육도 못 받았냐? 너는 뭐 고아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안 좋은 시선인데 딱 그 표현입니다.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다. 왜? 사생자가 아니면, 친아들이면 반드시 필요한 교육을 받도록 하는 것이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당한다는 것, 그것은 믿음의 증거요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뭘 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기업을 물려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 하려면 잘 배워야 합니다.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해, 그다음에 어떻게 섬기는 것에 대해 이 모든 것들을 잘 배워야 하기 때문에, 기업을 물려받을 자녀이기 때문에 잘 해야 하는 것이죠. 세상의 기업의 회장들도 자기 자녀에게 승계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교육을 받게 합니까? 하물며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를 교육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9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아멘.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자녀를 교육합니다. 훈육합니다. 기분은 나빠요, 자녀들 입장에서. 하지만 아버지입니다. 그렇죠? 마음속에 존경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춘기 때 살짝 깨지다가 나중에 대학 졸업하고 돈 벌 때쯤 되면 야, 우리 부모님 대단하구나라는 것을 그때 비로소 한 번 더 깨닫게 되고, 은퇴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은퇴 안 하시고 일 더 하시면 위대한 아버지로 보이게 됩니다. 그 세상의 이치더라고요.
고통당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는 갖고 있어야 된다. 왜? 그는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육체의 아버지도 너희를 때려도 공경하거든 하물며 하나님은 어떻겠느냐. 당연한 것 아니냐. 그러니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꾸지람, 그 징계를 인내로 받아들여라. 다 누구 좋자고 하는 일? 너 좋자고 하는 일이다. 우리도 자녀한테 그 말 꼭 붙이잖아요. 다 너 좋자고 하는 일이야. 이렇게. 하나님도 똑같더라고요. 똑같습니다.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누구입니까? 육신의 부모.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clears throat> 부모가 사람이기 때문에 불완전합니다. 그렇죠? 당장의 꾸지람이나 가르침은 부분적이라는 거예요. 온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부모의 징계입니다. 하물며 그것도 자녀의 삶에 도움이 됩니다. 예. 자녀들은 동의하지 않군요. 예. 도움이 됩니다. 나중에 생각해 보세요. 아, 그때 날 혼낸 이유가 이거였구나. 예, 그때 깨닫게 되면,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제발. 예. 예. 아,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런 부분적이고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교육조차도 도움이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은 어떻겠느냐라는 것이죠. 영원한 유익을 위한 하나님의 징계이니까 이거 당한다고 해서 삐지거나 집 나가거나 하나님을 배신하거나 믿음을 버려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징계를 유쾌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괴로운 것입니다. 분명 괴롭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정말 우리 자녀들 마음속에 확 집 나가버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카카오뱅크를 이렇게 조회합니다. 얼마 있나 통장에. 그리고 다시 집에 있기를 결정을 하죠. 아, 나가봤자 얼마 못 버티겠구나. 예. 그렇게 해도 낙심해서 포기하면 결국 얻는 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부모의 곁을 떠나서 집을 나가면 남는 것은 평화와 기쁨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다시 돌아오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갔더니 불의해지고 오히려 불안합니다. 이 어려움을 견디지 않으면, 그냥 이걸 피하면 더 나은 곳으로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힘든 상황에 처해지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유쾌하지 않다 해서 슬퍼 보인다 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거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의 연단을 받으면 결국 의와 평강의 열매를 얻게 된다. 아, 하나님께 있길 잘했네. 그땐 참 힘들었지만 내가 끝까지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나의 수고가 정말 다행이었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네. 이렇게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모세에 관한 이야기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잠깐 피하는 것으로 안주한 것이 아니라 힘들더라도 거기 함께 있었더니 결국에는 자유와 안식과 하나님과 동행을 누렸던 그러한 모세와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힘들더라도 함께 있으면 의와 평강을 누리는 것이지요. 힘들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계하셔도 우리는 견뎌야 하는 것이지. 우리 마지막 12절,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참 힘들다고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피곤한 손, 연약한 무릎, 그리고 원래 많이 걸으면 발도 아프고요. 저는 다리, 이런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구나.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는 것이 정말 이런 건가 싶을 정도로 놀라운 그런 말씀입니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어떻게 해라? 일으켜 세워라. 아까 처음에 말씀했던 것처럼 피 흘리기까지 죄와 뭐해라? 끝까지 싸워라. 끝까지 싸워라. 죽을지라도 싸워라. 죽을지라도 믿음 버리지 말아라. 죽을지라도 예수님을 붙들어라. 그것이 진짜 승리다 라고 말씀 정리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라. 곧은 길은 어떤 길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 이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길입니다. 권면하신 말씀을 뭐해라? 기억해라, 기억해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지 않아서 당하는 연단입니다. 기억한다면 죄와의 싸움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굳이 안 당해도 된다. 말 잘 듣는 자녀를 굳이 징계할 필요는 없는 것이지요. 물론 필요한 교육은 더욱 시켜야 됩니다. 그러나 징계가 따로 들어가진 않을 것입니다. 죄와 싸우고 권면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그리고 고침을 받게 하라. 끝까지 뭐해라? 인내하라. 자, 예수님을 바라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시작했습니다. 도착 지점은 예수님이에요. 고통의 문제는 여전합니다. 해결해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고통의 문제는 죄와의 싸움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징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다 우리는 인내하면서 끝까지 견디는 자만이 도착 지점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며 그와 함께하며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항상 기억하며 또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경주는 아까도 처음 말씀드렸지만 고통과 고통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더 작은 고통을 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고통을 이 비교되지 않으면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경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고통과 영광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땅의 것을 비교해서 이 땅의 것을 땅에 사는 우리의 삶을 인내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 영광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고통의 문제를 끝까지 견디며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정말 하나님의 영광 바라보며 이 고통의 문제를 지혜롭게 견딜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또 하나님의 그 징계를 우리가 싫어하지 아니하고 또 온전히 감당하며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고통으로 인해 두렵고 떨리는 것이 많아 피할 때가 있사온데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모든 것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곧은 길로 인도하시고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죄와 싸워 승리하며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 영광에 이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고 붙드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끝까지 싸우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징계를 온전히 감당하며 더욱더 주님 알아가며 닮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말씀 항상 기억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